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평소에 쓰면 쓸수록 만족감이 커지는 숨겨진 꿀템 5가지를 순위별로 소개해드릴게요. 영상 속 제품의 자세한 정보는 더보기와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5위 제품은 군더더기 없이 심플하고 기본에 충실한 제품이에요. 복잡한 기능은 없지만 꼭 필요한 것만 담겨 있어 실용성이 좋답니다. 디자인도 깔끔해서 어디에 두어도 잘 어울리고 가격 부담도 적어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어요. 하나 사두면 은근히 든든한 제품이에요. 4위는 편리함을 극대화한 제품이에요. 일상 속 작은 불편함을 해결해주는 아이디어 상품 같은 느낌인데요. 처음엔 굳이 필요할까 싶다가도 막상 써보면 왜 이제야 샀나 싶을 거예요. 사용법도 간단해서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어요. 3위 제품은 오랫동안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베스트셀러 제품이에요. 사용자 만족도도 높은데 무엇보다 내구성이 좋아서 오래도록 쓸 수 있는 게 큰 장점이에요. 역시는 역시다라는 말이 절로 나오는 제품이라 처음 쓰는 순간부터 만족도가 높을 거예요. 이제 2위입니다. 이 제품은 성능, 디자인, 내구성까지 고루 갖춘 제품이에요. 가격대가 있는 만큼 퀄리티도 확실해서 구매하고 나면 아, 잘 샀다 싶은 만족감이 크실 거예요. 깔끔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디자인이라 어디에 두어도 멋스럽고 기능도 탄탄해서 매일매일 쓰게 될 거예요. 대망의 1위. 이 제품은 출시되자마자 큰 화제를 모았던 제품인데요. 지금도 여전히 인기가 많답니다. 성능도 최고, 디자인도 예쁘고 사용자 편의성도 훌륭해서 왜 이렇게 인기가 많을까 싶었는데 직접 써보니 단번에 이유를 알겠더라고요. 오늘은 이렇게 5가지 제품을 순위별로 소개해드렸습니다. 여러분의 쇼핑에 작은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앞으로도 다양한 꿀팁과 솔직한 리뷰로 찾아올 테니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